안녕하세요. 오늘은 지난 수업 때 함께 했었던 어, 우리가 입고, 신고, 쓰고 우리 몸에 걸칠 수 있는 것들에 대한 단어 한번 알아보고요. 새 거, 헌 거, 큰 것, 작은 것 이렇게 어, 형용사, 꾸미는 말까지 붙여서 이야기해 볼게요. 자, 먼저 단어부터 해볼게요. 모자, a hat, a hat, a cap, a cap, a shirt, a shirt, a dress, a dress, a skirt, a skirt, pants, pants, socks, socks, shoes, shoes. 네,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자, 우선 새 거. 새 것은 영어로 new, new. 오래된 것, 낡은 것은 어떻게 말하죠? Old, old. 그리고 큰, big, big, small, small. 자, 우리 그럼 지금 말한 단어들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. 짜잔! 이것은 새 드레스예요. 먼저 해볼게요. It's a new dress. It's a new dress. 잘했어요. 그 다음에는 이것은 어, 낡은 셔츠야. It's an old shirt. It's an old shirt. 좋아요. 자, 그러면 우리 아까 양말, 신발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한 짝만 신지 않죠. 어, 이런 것들은 s를 붙여서 두 짝 이야기해 주는데요. 그래서 its가 아니라 they are. 이것들은, 그들은 이렇게 말을 해줍니다. 그래서 그들은 어, 우리 커다란 신발이야 얘기해 볼게요. They are big shoes. They are big shoes. 좋아요. <laughs> 자, 그 다음에는 어, 그들은 작은 양말이야. They are small socks. They are small socks. 네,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 색깔들도 많이 많이 말했는데요. 색깔은 어, 우리 옷 앞에다가 넣어주면 되겠죠. New dress 였다면 new pink dress 이런 식으로요. 그래서 어, 우리 색깔들 red, Orange, yellow, green, blue, 어, purple, 또 뭐 있었죠? Black, white, gray, 어, pink 이런 것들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했어요. 그래서 어, 우리가 갖고 있는 거, 집에 있는 것들을 색깔 그리고 오래됐는지 새 건지 큰 건지 이런 것들을 붙여서 말하는 연습 많이 많이 해보시길 바랄게요. 네, 그러면 우리 또 다음 복습 내용에서 만날게요. 안녕!